이러면안 뭐 되지. 롱러 아! 하 <laughs> <놀람> 어, 전이 <잔적이> 정말네. <놀람> <놀람> 자 일단은 우리 팀은 어, 투풀 토어가 아니고 네, 투테란 네, 투테란 원풀 토어입니다 상대는 랜덤이고 저는 테란이에요. 자 테란의 어, 바이오이그 어, 테란의 어, 기초적인 팔서플 어, 쓰리베로우를 해보도록 하겠습니다. 아니면은 다른 걸 해볼까? 음, 도이님이 하시는 밀드 해볼게요. 도이님 하시는 분들. 빌드가 이제 6배럭 6배럭 빌드인데 2배럭2배럭 투배럭 해올 6배럭 빌드인데 한번 한번 보여드릴게요. 일단은 팔 서플 지우시고, 팔 서플 지우시고 이번에 나오는 SCV 함께 서플 아 뭐지 어 배럭스를 두 개를 지어주세요. 자, 한 번에 보내고 같이 보내고 좋습니다. 바로 서치 가고 이런 식으로 가서 아이 정신이 없죠. 네, 여기다가 지어주세요. 1꾼 계속 뽑고 여기서 나는 걸로 바로 서프를 하나 더 지어줍니다. 여기다가. 좋아요. 괜찮이 걸죠? 그럴 때는 한번 공격을 한번 해줘요. 자, 저 같은 경우는 이제 F2번은 제 본진, F4번은 이제 F4번은 이제 우리 팀 본진, F3번은 내네 본진 앞마당을 해줍니다. 이런 식으로 해놔요. 빼주고 자 여기서 이제 배럭스가 두개 다 완성되면은 바로 배럭스를 또 지어줍니다 하나 짓고 바로 또 하나 더 거구 심시대 좀 희한하네. 자, 이거 빼놓고 가스나 올라가주세요. 인구스 20대 가스. 상대가 투풀토가 아니기 때문에 상대도 투풀토 적우테란이네. 상대는 풀토 적우테란이에요. 그렇기 때문에. 벙커를 굳이 안전화 됩니다. 좋습니다. 바로 아카데미 지어주시고. 마리는 계속 뽑아주셔야 돼요. 서폴도 계속. 근데 다시가 아마 내가 한테 메카닉으로 넘어갔을 것 같아요. 음, 잘하고 있다. 어서와. <목소리> <목소리> 여기서 배럭을 두개 짓고 엔지니어링 베이를 하나 짓습니다 바람 쏜 그렇게 들었으 l i s 이제 입구에다가도 트레스를 고 난 보고 oh. 탱크 oh. 나왔어. Oh. 나이어요 화내찍고자 여기서 이제 자연스럽게 바이오닉 물량을 뽑아가면서 이제 바이오닉이 아닌 어, 메카닉으로 세제를 넘어가면 됩니다 메카닉 차제로 넘어가면 돼요 자연스럽게

불토님이 11시 잡아주시거나, 아니면 제가 11시 잡을 테니, 술 가세요. 불토님, 질럿을 움직이셔야 돼요. 11시 막아주시거나, 7시 같이, 같이 가시거나 이러면 뭐 안되지 갓시, 이건못 들어. 뚫 수가 없어. 참고로 다시 한번 말씀드리는데, 풀토 질럿이 11시를 막 잡아주거나 해야 이제, 어? 나랑, 나랑 테라님이 같이 7시 가든가, 아니면 풀토님이랑 아니면 그3시 테라님이랑 7곱시가 하면서 내가 여기를 입고 막아준 게 가장 좋아요. 왜냐면은, 내 것까지 다 보냈는데, 빈집 오면 난 뚫리거든요. 그렇습니다, 여러분들. 수고하셨습니다. 빅토리, 네. Thank you.